법인의 가상자산 투자가 단계적으로 허용될 예정입니다. 다만 금융회사의 직접 투자는 제한되면서 가상자산 이티에프 출시는 당장 어려워졌는데요. 그동안 금융당국은 법인의 가상자산 투자를 사실상 차단해왔습니다. 하지만 해외 주요국에서 가상자산이 제도권으로 편입되면서 국내에서도 제도 변화 요구가 잇따르자 단계적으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십사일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전일 금융위는 정부 서울청사에서 김소영 부위원장을 주재로 제삼 차 가상자산위원회를 열고 법인의 가상자산 시장 참여 허용에 대한 정부의 검토 결과를 최종 결정했습니다. 정부는 법인 가상자산 거래 및 매매에 대해 사실상 제한해왔습니다. 투기 열풍에 따른 자금 세탁 및 시장 과열을 우려한 조치였는데요. 이에 따라 은행들도 현재까지 관행적으로 법인 명의의 실명계좌 개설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해외 주요국에서 가상자산이 제도권으로 편입되면서 법인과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시장이 조성되고 블록체인 신사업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국내에서도 법인 가상자산 시장 참여가 허용돼야 한다는 요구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김소영 부위원장은 법인 위주로 가상자산 생태계가 조성된 해외 사례, 국내 기업의 블록체인 신사업 수요 증가, 글로벌 규율 정합성 제고 등 측면에서 법인의 시장 참여 허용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이 모아졌다면서 오랜 금지 관행이 이어진 만큼 리스크 최소화를 위해 단계적 점진적 허용이 바람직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금융위가 발표한 법인의 가상자산 시장 참여 로드맵에 따르면 법인 시장 참여는 올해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 단계적으로 이뤄집니다. 우선 올해 상반기에는 법 집행기관과 비영리 법인, 가상자산 거래소, 현금화 목적 매도 거래가 허용됩니다. 하반기에는 위험 감수 능력을 갖춘 일부 기관 투자자의 투자 재무 목적 매매 거래가 시범적으로 허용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자본시장법상 전문 투자자 중 금융회사를 제외한 상장회사와 전문 투자자로 등록한 법인 등 총 삼천오백여 개사가 대상입니다. 다만 일반 법인의 전면적인 시장 참여는 이 단계 입법과 외환 세제 등 관련 제도 정비가 완료된 후 중장기적으로 검토할 방침입니다. 김 부위원장은 전문 투자자는 리스크와 변동성이 가장 큰 파생 상품의 투자가 이미 가능하고 해당 법인들은 블록체인 연관 사업 및 투자에 대한 수요가 크다는 점 등을 고려해 시범 허용 범위를 선정했다면서도 삼천오백 개에 대해서도 완전히 다 자유롭진 않을 수 있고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어느 정도 제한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법인의 가상자산 시장 참여가 확대되는 만큼 이에 상응하는 보안 조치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은행의 거래 목적 및 자금 원천 확인 강화, 제삼의 가상자산 보관, 관리기관 활용 권고, 투자자에 대한 공시 확대 등을 담은 매매 가이드라인을 마련합니다. 또 최종 실명계좌 발급 여부는 은행과 거래소가 세부 심사를 거쳐 결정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다만 금융사의 경우 앞선 제일 차 가상자산위원회에서 가상자산 위험의 금융시스템 전이 우려 등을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이에 가상자산의 직접 매매 허용보다는 토큰증권 입법을 통한 토큰증권 발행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가상자산 현물 상장 지수 펀드 국내 도입은 당장 어려울 전망입니다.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기 위해서는 금융사의 가상자산 보유가 가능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김 부위원장은 현물 이티에프를 도입하기 전에 논의할 부분이 많다며 아마 이 단계 법안이 어느 정도 논의되면서 그 이후에 논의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정은보 한국거래소 이사장은 지난 십일일 신년 기자 간담회에서 글로벌 자본시장에서는 가상자산 선물에 이어 현물 이티에프까지 거래가 이뤄지고 있다면서 우리도 너무 늦춰지지 않도록 금융당국과 가상자산 이티에프 도입 방안과 구체적 일정 등에 대해 점진적으로 논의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